밥을 먹는다라는 것은 가장 기본적인 예, 삶이고 욕구이죠. 저희가 공부하면서 어, 밥도 먹고 힘내서 같이 활동하기 위해서 급식을 하고 있습니다. 십일월 칠일 그날 우리는 무상급식 후원 행사를 통해서 돈을 벌어야지만이 어마어마한 적자 구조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돈이 없어서 밥을 못 먹는다라는 것은 오이시디 십 위의 경제 대국에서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 또한 차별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김포장애인야학에서 어, 무상급식을 위해서 모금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꼭 좀 와주시고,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제도를 변화시켜서 국가가 그리고 지방자치단체가 교육청이 책임질 수 있도록 열심히 싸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십시오. 십일월 칠일입니다. 김포장애인야학에서 무상급식을 위한 후원행사에 많이 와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많이 오실 거죠?
Stop pulling, stop pulling, blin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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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pulling, stop pulling.